자, 핑크빛 데이트 나들이래요. 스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얼마만에 자유냐. 오늘은 에르핀이 현장학습으로 자리를 비운 날. 에르핀이 현장학습을 간다니까 내려와 저한테 따라 나가서 갑자기 여유로운 시간이 생겼어. 오예, 딸내미가 나갔다. 에르핀 녀석 잘 다녀오겠지? 날개 카드 많이 잡아오겠다고 장담했는데 내려와 조안도 동행했으니 딱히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참에 나도 자유를 만끽해볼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자유롭지 못하겠군요. 전설로만 잡아오너라 에르핀. 어디선가 힘없는 발소리가 들려. 응? <laughs> 뭐야, 왕관 썼어 폴랑. 폴랑아, 아니 에르핀 저거 나간다고 왕관을 네가 쓰고 있으면 그거 반역이야 반역 임마. 어? 찬탈과 일탈 사이가 아니고 그건 찬탈이야 찬탈 이 자식아. 어? 폴랑? 저기 폴랑 괜찮아?
교주님이시군요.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아니요, 아프지는 않습니다. 다만
딱 봐도 에르핀이랑 같이 놀러 나가고 싶은데 지는 못 나가가지고 이러고 있구만. 다만?
이 경비대장 폴랑, 여왕님을 따라가지 못해 마음이 한없이 무거울 뿐입니다.
그래. 그래 이 뻔하고 당연한 사도 같으니라고. 응? 어째서?
그야 여왕님께서는 순수하시고 유약하신 요정이시니.
순수하시고 유약하신 요정, 조안의 방어막을 맨손으로 후드려 깨며. 이 방어막은 벨리타와 프리클이 협공을 해야만 겨우겨우 한 겹씩 깰 수 있던 건데 주먹으로 깼습니다. <laughs>
혹여라도 현장학습에서 나비를 쫓다가 벼랑에서 떨어지신다거나 버섯을 잘못 먹고 배탈이라도 나신다거나 수상한 수인이 왕사탕으로 유인해 그대로 납치되신다거나.
이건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디아나가 다르게 보여요. 원래 디아나가 이러면 아이 뭐 디아나가 뭘 그래였는데 뱀이로구나. 너 이 자식 너에게서 뱀의 냄새가 나.
그런 걱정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여왕님을 따라갔어야 했는데. 그만큼 현장학습은 위험천만한 궁중 행사입니다.
같이 뱀술 만들러 갈래. 자매품 뱀 떡갈비도 있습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왕님! 곁에서 보좌치 못한 이 죄인을 부디 용서해 주시길.
그럴 거면 따라가지 그랬어. 아니 근데 얘까지 가면 마비되지. <laughs> 야, 네르 조안까지 갔는데 폴랑까지 나가면 어떡해. 그냥 진짜 왕국 마비되는 꼴이야 그거는.
그러고 싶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불가능했다고?
예, 사제장과의 가위바위보를 쳐서 이번에는 제가 남기로 했으니까요.
뭐 그렇지, 누군가는 남아야지. 그래? 고생이 많네.
<laughs> 우리 여왕님 새벽에 출발하셨는데 아침은 잘 드셨을까? 혹여라도 굶지는 않으셨을까? 사제장의 구박을 받지는 않으시겠지?
일단 아침은 잘 드셨을 것 같고 혹여라도 굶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사실상의 구박은 받았을 것 같아. 자판기 있잖아. 그니까 <laughs> 맞네, 자판기 가지고 있네. 아니 에르핀이 사실 아이시아 아님? 냉장고를 데리고 다니는 엘프 대 자판기를 데리고 다니는 <laughs> 그거 너무했나? 저기 폴랑.
예, 부르셨습니까?
제가 폴랑 배우님, 아니 폴랑 성우님 연기하시는 거 들은 것 중에 가장 감정이 많이 실린 연기를 하셨거든요. 할 일 없다면 같이 순찰이라도 갈래?
순찰 말씀이십니까? 뭐 좋습니다. 어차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으니 이참에 바람 좀 쐬는 것도 괜찮겠어.
교주 스타일상 그냥 순찰 핑계로 에르핀 한번 보여주러 나가나봐.
10분 뒤 정문에서 뵙도록 하죠.
잠시 후. 저기 폴랑?
예?
우리 순찰 가는 거 맞지?
예, 맞습니다. 순찰이라 그에 맞는 복장을 준비했습니다.
니네 순찰 갈 때 그러고 다니냐? 아, 교주 이 자식 에르핀에 눌러 사는 이유가 있네. 경비병들이 다 저러고 순찰하러 다닌다는 거 아니에요? 이야, 아무리 봐도 나들이 복장인데? 내가 아는 순찰이 그 순찰이지?
어? 설마 문자 그대로의 순찰이었습니까?
아니 뭐 그러면 데이트 신청을 순찰이라고 할까요? 너무 무드 없는 거 아니야 그거는? 아니 내가 잘은 모르지만 그건 너무 무드 없는 거 아니야 그거? 이걸 flirting으로 듣네. 그냥 교주 필터가 그냥 딱 아유 교주 이 녀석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도들을 울려야 정신을 차릴 요량인 거야. 어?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제가 실수했습니다. 여왕님께서 매번 순찰을 핑계로 땡땡 아니 나들이를 가셨기에 그런 줄로 <clears throat> 착각했습니다.
또 너야 에르핀?
부끄럽군요. 당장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니야 그대로 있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순찰이라고 해봐야 주변을 둘러보자는 거니까. 쓱.
폴랑, 교주와의 순찰을 땡땡이로 착각해서 나들이 복장을 착용. 메모 메모.
메모는 귀엽긴 한데 야 그 동인이야 너 평상시에 그러고 다니니?
누가 따라붙었나 했더니 셰럼이었나?
두 분이서 순찰을 간다길래 서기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왔어요, 교주님.
서기관이 왜 필요한데? 그니까 애 엄마가 저러니까. <laughs> 맞네 씨. <laughs> 옆에서 보면서 이걸로 소설 써야 해. 아, 이번 장르는 로맨스군요. 요정과 인간 이 둘의 두 종족 간의 차이, 신분의 차이. 또 로맨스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고 맛있는 애 엄마가 주책이야 아주. <laughs> 아, 이게 또 굉장히 맛있는 소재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사실 이게 로맨스에서 유구한 역사를 가진 도서관 더 뒤지면 음습한 소설 겁나 많을 것 같다고요. 잠깐만 그런 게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뭐야 팬픽을 쓰고 있던 거야 그러면?
교주님의 순찰일지를 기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제가 끼면 안 되는 자리인가요?
아니 괜찮아. 셰롬도 같이 갈래? 아 교주야, 폴랑이 이렇게 입고 나온 이유가 뭐겠니? 어? 아야 뭐 그래 이해한다. 이 하렘물의 왕도는 결국 이 주인공이 그 약간 기능을 상실이 있어야 되긴 해. 굉장히 둔감하긴 해야 돼. 하렘물의 가장 기본이 둔감한 주인공이긴 하거든요.
네, 좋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가시죠, 교주님. 제가 보좌하겠습니다.
뭔가 되게 자신감에 차 있네요. 그건 그렇고 변태팀 놈들 오늘도 예 어쩐지 평범하다 했더니 변태팀 놈들 미쳐가지고 지금. 응? 다들 잘 부탁해. 셋은 왕국 주변부를 순찰하기 시작했다.
거기! 아무도 없는 것입니까?
뭐뭐구나. 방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저도 똑똑히 들었습니다.
여기입니다. 환자 발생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얼른 가보자.
교주님, 제 뒤로 오시죠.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에르피엔과 수인숲의 경계. 교주님을 유인하기 위한 외세 계략일 수도 있습니다. 자, 정체를 밝혀라. 누구냐?
안 들어봐도 모모지 뭐. 교주는 알지 않을까?
오전 11시 20분. 교주님, 수상한 무리와 조우함.
교주님, 저예요. 리온이요.
그래 못 알아볼 만하다고 생각한다. 그래 누가 널 보고 리온이라고 생각하겠니? 어? 맨날 그냥 저스티스 이러고 있던 우리 짠한 하나차 알바가 아니고 그러고 있으면 누가 너 보고 리온이라고 생각을 하겠어. 어? 리온? 모모? 와 근데 리온 말도 안 되게 이쁘다 진짜.
아는 수인들이십니까?
응? 아는 친구들이야.
신원이 보장되니 당장에 사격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신원이 보장되지 않으면 사격부터 하고 보시는 겁니까?
아쉽군요. 변두리의 외세를 처리할 기회였는데.
다들 여기서 뭐라고 있었던 거야?
환자 발생으로 도와줄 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환자라고? 어라? 그인? 그인이잖아!
목말라. 아무나 물 좀.
그건 그렇고 이 상태에서 이게 흔들거리면서 머리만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니까 뭔가 연상된다고 하면 너무 너무 풀평이 날아갈 것 같으니까 예, 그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풀평. 아우 많이 급했나 보다.
목말라서 주말 농장 갈 뻔.
고마워, 교주님. 덕분에 정신이 드네.
그인은 어쩌다가 여기 쓰러져 있던 거야?
아, 나야 뭐. 평소처럼 탐험 좀 하다가 이 근처에 엄청 큰 벚나무가 있다고 해서 찾아보려고 했거든. 델리아랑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홀로 사전답사하고 있었지. 문제는 엘리아스의 더위를 얕보는 바람에 <laughs> 사전에 준비했던 물과 식량이 다 떨어져서 그만.
너 어디 살길래 물과 식량까지 가지고 나와야 되냐?
그걸 지나가던 우리가 발견한 거죠.
그래 착하다 우리 리온.
하모 하모 그렇게 된 것입니다.
교주님, 쓰러져 있던 수인을 구원함. 이에 감동한 수인, 눈물까지 내보임.
그렇게 된 거구나.
교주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응? 뭔데 그래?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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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수인 하나가 쓰러졌는데 지나가던 수인들이 우연히 발견하고 또 그들을 우연히 교주님께서 발견한 현 상황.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수상할 정도인가?
예, 수상쩍기 그지없습니다. 다방면의 전투 경험이 말하고 있다. 수상하다고. 이는 교주님을 유인하기 위한 계략일 수 있습니다. 말씀만 하신다면 제가 조용히 처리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교주님? 처리할까요? 잡아서 재판을 받도록 해야.
폴랑, 죄 없는 수인을 처리하겠다고 주장.
서기관으로서 사명을 걸고 기록함.
쓸데없이 비장하게 연기 잘하지 말라고! 진짜 개 열심히 얘기하는 거 봐. 진짜 개악질이다 싫어. <laughs> 소재거리 넘친다. <laughs>
서기관 셰럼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범인은 폴랑.
무서운 말은 그만둬 폴랑.
예, 죄송합니다.
폴랑. 교주님의 한마디에 깨갱거리며 물러남. 강약약강이 아닐 수 없음.
그나저나 그인 벚나무를 찾는다고 했지? 이 근처에 그런 벚나무가 있던가?
나도 소문으로 들은 거라서 잘 모르겠네.
저도 처음 듣네요. 엄청 큰 벚나무는 아무래도 문화체험에 오래 유학을 가 있어서.
<laughs> 아, 리온 진짜 개잘 뽑혔다.
<laughs>
이거 빼박 비구드인데 제발, 아 제발 여러분들 이거 아직 안 봤잖아요 그죠? 비구드 진짜 나온데 스포하는 거 아니지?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소생이 나설 차례인 것입니다.
오, 벚나무에 관해 아는 거야?
아마 대왕 벚나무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디 있는지도 압니다.
혹시 길 안내 좀 해줄 수 있어?
마침 이 근처라 제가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의뢰를 받으면 수행하는 것이 일류 닌자의 자세.
왕 벚나무는 들어봤어도 대왕 벚나무는 또 처음 듣네.
교주님도 관심 있는 거야?
궁금하긴 하네.
교주님, 대왕 벚나무에 관심을 보임. 벚나무를 좋아하시는 것 같음.
저도 궁금한데 이참에 다 같이 가보는 건 어떨까요?
나야 좋지. 다들 괜찮지?
그럼요. 저야 오늘은 온종일 교주님을 따라다니며 순찰일지를 작성하려고 해서요.
함께 가시죠. 순찰 중 교주님의 보필은 경비대장의 사명이니.
그러면 안내하겠습니다. 모두 저를 따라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슈슉, 슈슈슉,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와, 여기에 이런 지름길이 생겼구나.
흐흐, 이 길로 가면 금방입니다. 사악한 분신술을 쓰는 정령만 마주치지 않는다면 조만간...
아, 주비.
뭐지? 어?
근데 교주 있어도 주비 달려들진 않을 것 같은데?
방금 뭔가 불길한 기분이...
거긴 누구냐?
이 구역의 꿀벌 정령, 주비다비.
이 구역은 미친년은 나야? <laughs> 주비다비. 아, 에피도 감단홍이에요 진짜. 만우절 스킨 있을 때 했어야지. 아, 만우절 사복 있을 때 했어야지. 아,
뭐뭐! 저번에도 내 꿀을 노리더니 결국 다시 돌아왔다비!
그럼 호러잖아. 그래야 재미가 있는 거 아닐까요?
심지어 동료까지 끌고 왔다비! 로열 젤리를 노리는 자, 독침의 따가움을 견뎌라 비! 잠깐만! 그게 그때는... 아니, 애초에 여기는 그쪽 구역이 아니지 않습니까?
최근 영역을 확장했다비. 할 말은 그걸로 끝이냐비?
잠시만 주비, 나야 교주. 우리 동업관계잖아.
나는 주비 215. 그쪽을 모른다비.
에이, 내가 주비 친구고 주비끼리는 모두 친구잖아. 그러니까 너랑 나랑도 친구지. 내가 임마 으이 너그 서장하고 으이 밥도 먹고 으이. <laughs>
어째 맞는 말인 것 같다비. 그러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하겠다비. 순순히 그 친구를 넘기면 유혈 사태는 없을 거다비.
주비 은근히 호전적이란 말이지.
얼른 넘겨주고 끝낼까요, 교주님?
<laughs> 개쿨하네 씨.
서기관 셰롬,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 쓰레기들. <laughs> 애들을 좀 지켜줄 생각을 해라 이 쓰레기들아.
일설에 따르면 꿀벌 정령 주비는 군체, 무법자 스노키마저도 가볍게 이겼다고 하죠. 여기서는 싸움을 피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모모. 죄를 지었다면 달게 받아야지.
리온투스 넘어져도 <laughs> 아니 손절 개빠른 엘리아스 놈들 씨.
아무리 봐도 꿀서리는 유죄라서 변명의 여지가 없잖아.
아 근데 리온은 행동 원리대로 하긴 했네요.
아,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알아서 가는 것도 괜찮겠네. 그동안 고마웠어.
와 확실히 그인이 얼마 안 나오긴 했고 본인 테마 극장도 본인을 조명하진 않았지만은 참 나올 때마다 너무 대인배다. 애가 이제 배려심도 많고 이해심도 많고 성격이 되게 좋다 확실히.
다들 배신이라니!
우리끼리가 모모의 이게 모모랑 같이 가는 게 아니고 모모를 손절하는 거였어? 아니 나는 이거 모모랑 같이 안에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모모를 버린다는 뜻이었음? 아이고.
걱정 마세요, 모모. 그대의 희생은 기록될 겁니다. 우리는 이 일을 기억할 거고요.
교주님, 아니 주군! 설마 주군마저 저를 버리시진 않겠죠?
주비, 우리 그 말로 해결하면 안 될까?
안 된다, 비! 교주 빼고 모두 공격이다, 비!
<laughs> 성우님 조금만 영혼 빼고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제는 엥 스피용 스피용 스피용도 이렇게 영혼을 가득 담아가지고 연기해야 되는 수준까지 온 거야 드릴걸? 주비 부름에 야생의 주비들이 나타났다.
모두 해치워버리자, 비! 교주 빼고다, 비!
아 큰일인데? 이런 때는 잠깐만! 주비! 니 뒤에 코를 노리는 곰수인이!
설마 베니인가, 비?
주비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렸다. 도망가겠다 이거. 이때다! 모두 도망쳐!
예, 얼른 내빼죠!
주비가 한눈을 판 사이 일행은 불이 나게 도주했다.
도망치지 마라, 비! 맞서 싸워라, 비! 비겁하다, 비! 도망치지 마라, 비!
그러나 교주 일행이 맞서 싸우는 일은 없었다.
따돌렸나?
그인, 그 발언은 취소해요. 따돌렸던 빌런조차 다시 나타난다고요.
아니 당해봤구나 너희 자식.
어? 에? 취소?
이렇게 하면 되나?
취소의 삑사리라는 거 실화냐고 진짜.
어? 에? 취소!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아니 디테일 씨.
우와, 벚나무 한번 보기 힘드네.
그러게.
그래도 의외의 상황을 마주하는 게 탐험의 진정한 재미. 오랜만이네. 탐험에서의 두근거림을 다시 느껴본 것도 엘리아스에 처음 도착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야.
다들 괜찮은 거지?
예, 다행히 괜찮아요. 히어로가 되기 위해서 매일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스쿼트를 했는데 이제는 달리기도 추가해야겠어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머리가 다 빠지는 초식이야.
교주 일행 순찰 중 꿀벌 정령과 저우. 위기에 처했으나 교주의 기조로 무사히 도주. 위험했던 순간이 아닐 수 없음.
모모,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처음 봤을 때부터 수상했는데 감히 교주님을 함정에 빠뜨리다니!
무슨 말씀이신 겁니까?
너 대체 누가 보낸 첩자냐? 마녀 쪽이냐? 아니면 엘프 쪽이냐?
억울한 겁니다.
교주님, 역시 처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죄인은 지하 감옥에서 100일간 양갱만 먹는 형을!
그런 끔찍한... 어라? 도토리 양갱이면 괜찮을지도. 교주님, 아니 주군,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폴랑 참아. 악의는 없었잖아.
알겠습니다. 교주님을 봐서라도 참겠습니다.
모모 정말 이쪽이 맞지? 모모 개억울해 보이는데요? 진짜 세상에서 이토록 이보다 더 억울할 수 없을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는데?
맞습니다. 경로에서 살짝 벗어나긴 했지만요. 제가 나무를 타서 한 번 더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모모가 재빨리 나무에 올랐다. 잠시 후 나무에서 경로를 확인한 모모가 내려왔다.
찾았습니다. 대왕 벚나무를 찾았습니다.
어? 정말? 안내해주겠어?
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일행은 모모의 안내를 따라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그곳에는 한 그루의 거대한 벚나무가 있었다.
도착! 도착했습니다.
아니 폴랑 쭈뼛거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우와, 진짜 크잖아. 이게 대왕 벚나무. 깃발 꽂으면 안 되겠지?
근처 땅에는 꽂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사양 말고.
야!
엘리아스는 아름다운 곳이구나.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던 고향에 비하면야. 저 벚나무를 그인 대왕 벚나무라 이름 지으면 안 되겠지?
대왕이 그인 쪽에 붙는 건가요? 벚나무 쪽에 붙는 건가요?
남들 화사하게 차려입을 때 꽃가옷을 가장한 곧가옷을 받은 시로시로야. 심지어 이거 꽃가옷도 아님.
뭐, 양쪽 다 수식하는 느낌으로 지은 거긴 한데.
아무래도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
이건 볼렁거리는 거 미쳤다 진짜. 하, 어쨌거나 고생 끝에 도착했군.
예, 다행히도 잘 도착했네요. 이 순간만큼은 잠시나마 펜을 내려놓을까 봐요.
뭐? 응? 그게 좋겠다.
그러지 말고 다들 여기서 여유를 만끽하는 것이 어떤가요?
나들이인 줄 알고 음식을 싸온 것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쭈뼛거리고 있구나.
저도 연회장에서 챙겨온 것이 있습니다.
볼랑, 오늘 보자는 고마웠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뭐라도 마실래? 아, 조안이 있었어야 되는데. 딸기 주스의 기적이, 내 빵 자판기, 에르핀 내 이름.
그건 비밀의 포도주스 아닙니까?
술 갖고 왔어? 아, 미안. 네가 싫어하는 음식이었지?
괜찮습니다. 주시죠. 평소에는 경비대 근무가 있어서 마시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같은 날에는 한잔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테니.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모모.
네? 절 부르신 겁니까?
아까는 오해해서 미안했다.
하하, 오해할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시니 다행입니다.
돗자리에 앉은 사도들은 저마다 피크닉을 즐겼다.
정말로 엘리아스 밖에서 온 건가요? 응, 바다 건너에서 왔어.
이제 트리클 리즘적으로 왕국 가서 수뇌부 없어도 반란 일어나야 되는데 가능성이 있어.
거기는 어떤 세계인가요? 어? 눈과 빙하의 세계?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렵지는 않지만 <laughs> 너 탐험가의 기질이 있구나? 그런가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아무것도 안 적고 있으려니 허전하네요. 그래도 지금은 이 여유로움을 즐기기로 했으니 참아야겠죠.
어, 벚꽃 떨어집니다!
다음번에 올 때는 여왕님도 함께 오면 좋겠군요.
그래, 그게 좋겠다. 대왕 벚나무 아래 한동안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진 않았다. 그러니까 내용을 요약하면은 네르랑 에르핀이 없어야 애들이 행복하게 나들이를 갈 수 있다, 뭐 그런 내용.